그래서 달리기도 예술이다라는 그런 선언을 하고 싶어요. 더 나아가서 기록이 좋으신 분들 있잖아요. 속력이 빠르고 아니면 지구력이 좋아서 막 울트라 마라톤을 달리거나 울트라 트레일, 100km 트레일 뭐 그런 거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요새. 그런 분들 보면은 정말 예술가라고 느껴져요. 내가 아직 극한으로 밀어붙이지 못한 그런 극한의 극기의 경지까지 간 사람들은 뭐가 다를까? 그 사람들의 뇌에서는 어떤 보상과 어떤 동기부여가 이루어지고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거든요. 저도 그런 분들을 계속 알게 되고 사귀고 그렇게 소통하고 나누고 싶어요. 제가 받는 만큼 저도 드릴 게 있어야 되니까 저도 항상 드리고 싶고 주고 싶은 게 있으면 언제든지 기꺼이 줄 마음이 있고 그러고 있거든요. 제가 뭐 많이 가지진 못했습니다만 그냥 작게나마 마음을 표시할 수도 있잖아요. 그냥 뭐 말 한마디 아니면 그 음료수 한 캔, 그런 것도 다 마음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극기의 한계에 도전하신 분들, 저번에는 신문에서 그 남극이었나? 북극이었나? 그래서 혼자서 보급 없이 눈썰매에 하루치 식량 얼마 이렇게 다 계산해가지고 몇 년치를 짐을 꾸려서 혼자서 눈썰매 스키 타고 그 횡단하신 분이 있어요. 그 여자 대장님인데 혼자서 그걸 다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 준비하기까지는 많은 분들이 도움이 있고 분명 후원이나 스폰도 있었겠죠. 그게 없으면 개인이 뭐 비용을 다 충당하기가 어려우니까요. 안전의 문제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분들을 봤을 때도 너무 존경스럽고 대단하신 거예요. 감탄을 막 참을 수가 없을 만큼. 그래서 제가 신문 종이 스크랩도 해놓고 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미 예술가다. 심지어 그냥 일반 이렇게 나와가지고 저와 같은 공간을, 시간을 달리고 있는 분들, 이분들도 다 예술가예요. 다 귀찮고 힘들고 숨차고 배고프고 땀나서 찝찝하고 그런 거를 참고 뭔가에 몰두하고 있는 거잖아요. 스스로의 한계를 시험하고. 저는 그게 저한테는 무엇보다 중요해요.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예요. 다른 것들도 뭐 많이 중요하지만.
그래서 저도 예술가라고 저 스스로를 토닥거리고 위안 삼고 그렇게 하면서 발전하고 싶어요. 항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너무 죄책감 가질 필요도 없고, 실패했다고 의기소침해질 필요도 없고, 무시당했다고 체면 구겼다고 쪽팔려 할 필요도 없고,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어요. 다시 하면 돼요. 그것도 다 자기 실제 모습이에요. 무시당했으면 뭐, 차별당했으면 뭐, 바뀝니까? 내가 바뀌는 게 빨라요. 그래서 무시당하면 다시 들이대면 돼요. 싫다고 할 때까지. 싫다고 안 했으면 그냥 들이대달라는 표시예요. 그래서 정말 싫다고 막 <laughs> 학을 뗀다 그러면은 뭐 접근 안 하면 돼요. 뭐든. 그러니까 뭐 이성한테든 아니면 내가 스승으로 삼고 싶은, 모시고 싶은 그런 분이든, 뭐 배움을 한 수 배우고 싶은 사람이든, 그냥 가서 아쉬운 사람이 부벼야 돼요. 그리고 심지어 주고받을 게 있다고 하면 아쉽지 않아도 저보다 더 성장해 있고 발전해 있는 사람 같은데 그 사람도 누군가한테 좀 배우고 싶은 능력이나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서로 소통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자신감을 더 많이 키우고 싶어요. 저도 그게 잘 안 되니까 애쓰고 있는 건데, 그래서 뭐 술의 힘을 빌리거나 무슨 약의 힘을 빌리거나 그럴 마음은 없고요. 그렇게 살지도 않고 있고, 참 뭐 술 먹었다고 당당해지거나 겸손하지 못하거나 공격성 있게 변하고 막 친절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뭐 용기 있다는 핑계로 남한테 불편 주거나 그런 당당함은 진짜 당당함이 아니라고 보고요. 왜냐면 술 취해서 그런 못난 행동, 술 취한 것도 추한 예쁘지 못한 행위가 될 수 있겠죠. <laughs> 저한테. 그런 사람들은 왜 그게 추한 거냐면 다시 돌아오면 아무 말도 못하는 사람이 많아요. 맨정신에. 저는 그런 사람들을 살면서 많이 겪었거든요. 그 술 마셨을 때만 당당하고 용감한 척하고 그거는 쪽팔린 줄 알아야 돼요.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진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어렸을 때는 <laughs> 그런 경험이 뭐 누구나 있을 수 있겠지만 저도 그랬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살기는 이제 싫어요.
그래서 당당할 거면 맨정신에 더 나아가서 한술 더 떠서 그냥 아침에 아무도 나를 취했다고 생각 못하는 시간 있죠. 한낮이거나 누구나 직장에서 근무할 시간이거나 그냥 누가 봐도 그런 시간 있잖아요. 저는 뭔가를 제안할 때도 늦은 시간이나 밤에, 그리고 무슨 통화를 하거나 술 취해서 통화하거나 뭐 글을 써서 뭐 메일을 보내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정신이 또렷할 때, 그리고 상대방이 내가 술 한잔 했겠거니 예상하지 않는 시간, 그런 시간에 제안을 하거나 부탁을 해요. 이게 성공 가능성이 얼마나 높은지 모르겠습니다만 전 이미 그런 거를 염두에 두고 그냥 마음이 그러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마음이 불편해요. 그리고 내가 그렇게 일찍 뭐 가장 생산성이 높은 시간에 그런 장소에서 상대방한테 그런 부탁과 제안을 하면 그만큼 진솔하고 간절하고 진실성이 묻어 나온다고 여기고 있거든요. 하여튼 뭐 그래서 그렇게 하고요. 추한 걸로 살짝 돌아가면 술 먹고 막 당당해지는 거, 그거 추합니다. 아름답지 못해요. 그 술을 과도하게 절제하지 못하고 그런 거, 그 약물이라 어쩔 수 없긴 해요. 그래도 인지는 하고 살고 싶어요. 저는 그걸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술을 좀 멀리 함으로써. 즐길 때도 있어야겠지만 이제는 <laughs> 선을 넘어가면 다시 회복하는데 에너지를 쓰기가 싫어가지고, 그러니까 일단 숙취가 싫잖아요. 숙취도 아름답지 못합니다. 미학의 관점에서 아주 쥐약입니다. 그건 없어져야 돼요. 숙취, 모기. 근데 모기가 뭐 해충이긴 한데, 이건 뭐 딴 얘기긴 한데, 모기가 없어지면은 먹이 사슬에 자연의 순리에서 뭐 이상이 생기는 게 있을까요? 모르겠네. 뭐 유튜브나 뭐 AI한테 검색을 맡기면은 알려주긴 할 테지만, 아니 그래서 아름답지 못해요. 하여튼 모기도 내 피를 빨아먹는 모기.
또 아름답지 못한 건 뭐가 있을까요? 뭐 아름다운 거 오늘 한 가지 있었던 일 소개할게요. 제가 집이 여기 서울 마포 쪽인데 여기서 오늘 꽤 긴 거리에 있는 그 머리 자르는 이발소에 갔다 왔어요. 뭐 바버샵이라고도 하는데 거기 이제 새로운 선생님을 알게 돼가지고 바버분한테 자르고 싶어서 가서 막 여러 얘기를 했어요. 그분도 달리기 하시는 분들이고 다 달리기를 좋아해가지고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랑 또 즐겁게 웃고 떠들면서 머리도 예쁘게 자르고 맨날 동네에서 한 최근 1년 동안 비슷하게 머리 자르고 같은 선생님한테만 잘랐어서 좀 지루해져 있었거든요. 근데 같이 그런 데 가서 러닝 얘기하면서 머리 자르니까 또 이것도 <laughs> 예쁘게 나온 거예요. 머리가 만족할 만큼. 그래서 미학의 관점에서 오늘 자른 <laughs> 제 바버 머리가, 바버샵에서 자른 머리가 아름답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분이 뭐 나중에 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따 들어가기 전에 집 근처에 거의 다 와가는데 그분이 운영하는 크루의 슬로건 그런 메시지도 있어요. 그 멘트를 이따 제가 들어가면서 한번 해보려고요. 그건 이따 잠시 후에 할 거고요. 아, 또 추하지 않은 거. 이렇게 막 종이로 써도 제가 굵직한 키워드만 써서 온 거고, 오늘 처음 이렇게 해보고, 원래 평소에는 그냥 머릿속에 있는 얘기 떠오르는 대로 가능하면 정제해가지고 걸러서 얘기하려고 하는데 또 뭐가 있겠습니까? 일단 나한테 피해를 주는, 달리면서 민폐를 직접 피부에 와닿는 민폐를 끼치는 상황과 환경과 사람, 인간이 있으면 참 민폐죠. 아름답지 못하죠. 근데 아름답지 못한 거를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자꾸 너무 냉소적이 되는 것 같네요. <laughs> 시니컬해지는 것 같아서 다시 긍정 얘기로 좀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럼 긍정 얘기 뭐가 있을까? 이제 거의 다 와가니까 오늘도 무사하게 이곳저곳을 두 다리로 돌아다닐 수 있고, 일용할 양식을 얻을 수 있고, 가족들이 다치거나 죽거나 나 포함해서 다치거나 죽지 않고 오늘도 살아있고 사고가 없었고 아직까지는 그게 행복이죠. 배변 활동 잘 되고 섭식 잘 되고 일용할 양식 먹고. 그래서 일단 오늘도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은 아름다운 거죠. <laughs> 미학의 관점에서. 근데 뭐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저는 보는 거 위주로 지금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듣는 거나 이게 촉각으로 느끼는 거나 맛으로 느끼거나 또 냄새를 맡거나 시각도 마찬가지겠고 그런 거 하나씩 생각해봐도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오늘은 대부분 시각편. 그러니까 뭔 말이냐, 눈으로 봤을 때 아름답거나 추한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지, 이렇게 귀로 듣거나 맛을 보거나 아니면 냄새를 맡거나 촉각으로 느꼈을 때 아름답거나 좀 예쁘지 않고 못나거나 못생겼거나 그런 얘기는 좀 제대로 하지 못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시리즈로 엮어가지고 잘 곰곰이 아이디어를 떠올려 봐서 또 얘기를 하면 재밌겠네요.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집에서 다 돌려보거든요. 제가 찍은 비디오 돌려보면서 아, 다음에 할 주제거리가 뭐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하다 보면 저도 뭐 조금씩 더 발전이 있겠고, 저는 이거를 일회성으로 반짝하고 끝내기보다는 계속 시간을 들이고 열정을 쏟고 귀찮지만 그리고 번거롭고 이런 생각하기도 싫지만 계속 이어가고 싶어요. 그걸 이겨내고 때로는 이겨내려는 생각을 버리고 품어내고 내가 감싸 안고 같이 가고 싶다는 거죠. 항상 제가 모든 걸 다 물리치거나 이겨내기엔 너무 연약하고 나약한 사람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근데 또 때로는 강해져야 됩니다. 그걸 연습하고 있어요. 힘을 빼야 될 땐 빼고 힘을 강하게 불어 넣어야 될 때는 불어 넣어가지고 공격성 있게 달려들 땐 달려들고, 그래야 살아가는데 제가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 그러고 남 얘기에 계속 휘둘리고 행동이 뭐 경박스럽고 방정맞고 이렇게 배려 있지 못하고 매너도 없고 세심하지 못하고 그런 걸 못하면 그냥 항상 휘둘리는 삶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냥 항상 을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쉬운 말로. 갑의 위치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살면서 이득 본 것도 있고 손해 본 것도 있겠고, 근데 이득을 많이 보고 있어요. 남자는 그냥 자신감이에요. 뭐 되든 말든 그냥 자신감 있으면 초심자 단계나 중급자 단계까지는 대단해 보이게 그게 대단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조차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스스로 인정하고 그런 타인을 봤을 때도 아, 대단하다고 박수 쳐주고. 오늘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약간 살기가 느껴지고 공격성이 드러나고 좀 개팍해지는 느낌을 받기도 했습니다만, 때로는 이럴 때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 그러면 앞전에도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잡아먹혀요. 세상은 오늘처럼 이런 주제를 다루면서 아름답고 덜 아름답고 예쁘지 않고 때론 예쁘고 미학적이고 예술이고 뭐고 그럴 수 있는데, 상대방한테 먹히면은 저를 지키지 못하고 가족을 지킬 수 없는 거예요. 세상에는 억울한 일도 너무 많이 생기고요. 내가 손해보는 일도 너무 많고요. 피해를 입는 일도 많아요. 이런 민폐 같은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막 더 나아가서 소송에 휘말릴 수 있고 막 교통사고가 잘못 날 수도 있고, 그건 언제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비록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만 항상 마음을 밖에 나왔으면 굳세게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일을 할 때도 전 더더욱 그러고 싶어요. 그게 잘 안 돼서 열등감 때문에 이렇게 선언을 연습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라도 하려고요. 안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요. 속으로 생각하면은 제가 게으르고 나태해서 잘 안 되더라고요. 오늘도 꽤 달렸네요. 오늘 좀 얘기하느라고 정신 팔려가지고 한 1시간 넘게 달렸습니다. 또 이제 해가 다 저물어 가는데 다 퇴근들 안전하게 하셨길 바라고, 오늘도 저는 무사하게 건강하게 부상 없이 잘 뛰고 들어갑니다. 여러분도 운동 하시는 분들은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 그리고 아까 오늘 간 바버숍 이제 거기 직원분들이랑 이제 그 러닝 하시는 크루분들이 항상 하시는 말, 그 5킬5라는 그 운영자분이 운영하는 인스타그램 계정인데요. 크루 모임이기도 하고요. 이제 거기서 항상 하시는 말이 이거예요. 오늘도 나를 죽여. 5km. 오늘도 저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한마디 덧붙이자면 스스로 일단 이거 멈추고요.
스스로를 대상으로 삼은 사디스트는 결국 마조히스트가 된다. 상수동 칸트의 말입니다. 예, 한 번쯤 들어보십시오. 예, 오늘 저는 이만 카메라 끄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